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사이먼이에요.
나는 핑키야.
핑키, 오늘은 우리가 처음으로 운전하는 날이야.
정말 재미있을 거야.
우리는 그냥 이 초보들을 태우고 다음 장소에 내려주기만 하면 되는 것 같아. 쉬울 거야. 자, 모두 타.
어우, 쟤들 좀 봐. 사이먼. 완전 귀여운 뉴비들이야.
진짜 빠르게 달려서 초보들을 빨리 데려다 주자. 자, 다들 가자.
정말 빠르게 가도 되는 거야, 사이먼. 이거 위험해 보여.
지루해. 어, 잠깐만, 핑키. 몇 명 놓친 것 같아.
네가 빠르게 간다고 하니까 무서워한 것 같아.
괜찮아, 핑키. 몇 명이나 다음 정거장까지 도착할 수 있는지 보자. 꽉 잡아, 다들. 엄청 빠르게 달릴 거야. 어, 정지 신호 그냥 지나쳤다. 아, 아니야. 선로에서 벗어났어.
뭐 하고 있어?
What are you doing? Huh?
미스터 블랙이 우리 보스야?
Yes, I am.
맞아. 또 떨어지기만 해봐.
You better not fall off again. Those were my minions.
저것들은 내 부하들이었어.
잠깐, 그 작은 초보들이 내 부하였어? 아하하하하하.
That's it.
됐어. 네가 일을 진지하게 하지 않으니 내 부하들을 각 장소에 안전하게 데려다 줄 때까지 내 친구 웬다를 납치하겠다.
Since you're not taking your job seriously, I'm kidnapping your friend Wenda until you deliver my minions safely to each location.
Wait, what just happened?
잠깐만, 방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Where am I?
여기가 어디야?
너는 나랑 같이 가야겠다.
You're coming with me. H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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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
하하하하하.
안 돼, 핑키. 우리는 미스터 블랙의 부하들을 무사히 각 위치로 데려다 줘야 해. 아니면 웬다를 다시 못 볼 거야.
우리 따로 카트를 타서 승객을 두 배로 태우자.
좋은 생각이야, 핑키. 자, 부하들 모으자. 모두 버스에 타. 아, 너무 귀엽다.
우리는 지금 멋진 모험을 떠날 거야.
이번엔 정말 천천히 갈 거야. 부하들 떨어뜨리기 싫고 미스터 블랙이 웬다를 데려가는 건 절대 싫거든. 그래서 커브길은 아주 천천히 돌자. 자, 저기 정지 신호 보이지? 여기서 멈.
안 돼, 사이먼. 계속 운전해.
아니, 세상에, 핑키, 우리 이거 잘 못하는 것 같아.
운전 멈춘 건 내 잘못 아니잖아.
뭐? 내 잘못도 아니야. 정지 신호는 분명히 있었잖아. 이번엔 같이 타자, 핑키. 자, 채 타. 좋아, 초보. 야, 안전벨트 매. 웬다를 구해야 해.
우리가 서로 충돌해서 이제 우리를 믿지 않는 것 같아.
안 돼. 미스터 블랙 엄청 화날 거야. 응?
미니언 두 명 정도는 괜찮겠지. 그렇지?
응, 나도 걱정이야. 위험천만이야, 핑키. 아니야, 전속력으로 달리자.
이게 좋은 생각인지는 잘 모르겠어.
와,
사이먼, 속도 줄여.
좋아, 좋아. 나선형 올라가니까.
얘들아, 오늘 꼭 끝까지 가서 웬다를 구하자.
그래, 아마. 세상에, 저 사람 누구야? 미스터 블랙이 웬다를 숨겨둔 곳인가 봐. 안 돼, 그녀 지금 무서워하고 있을 거야. 우린 나선형 꼭대기까지 도착했어, 핑키. 그리고 이건 진짜 재밌다.
우와!
완전 롤러코스터 같아. 핑키, 우리 두 번째 위치에 도착했어.
봐봐, 미니언들 거의 다 살아남았어. 두 명만 빼고.
그래, 걱정 마. 괜찮을 거야. 그리고 봐봐. 예전 부하들 다 내려줬어. 새 부하들로 가득 찼어. 출발하자.
가자, 얘들아. 우리랑 있으면 안전할 거야.
이번엔 핑키, 네가 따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이번엔 내 뒤에서 따라와. 우리 서로 부딪히지 않게.
좋은 생각이야, 사이먼.
잠깐, 여긴 어렵지만 재밌는 길이라고 하고 저긴 쉬운 길이래. 큰일이야, 핑키. 우리 잘못된 길로 가고 있어.
왜 너 따라가기로 했지?
왜냐면 우리는 커플이니까. 그리고 와, 또 낙하다. 위, 너무 재밌어.
와!
조심해, 핑키. 곧 날카로운 커브야.
서로 부딪히면 폭발하니까 조심해야 해.
응, 여기서 떨어지면 진짜 큰일이니까. 어우, 안 돼.
뭐? 무슨 일이야?
내 카트 멈췄어. 움직이지 않아. 나 지금 전기를 만들어내고 있는 것 같아. 아, 아니, 카트 망가졌어. 핑키, 좋은 생각이 있어. 기다려줘. 이번엔 내 뒤에서 운전할게.
음, 그게 좋은 생각인지는 모르겠어.
물론이지, 날 믿어.
오렌, 너 보이고 있어.
응, 이번엔 커브길도 천천히 돌 거야. 지난번처럼 떨어지고 싶지 않거든. 어, 그 브레이크 밟았어. 핑키, 너랑 부딪히고 싶지 않으니까.
응, 조심해. 키가 좀 크니까.
뭐? 아니야, 나 핑키 아니거든. 어서 가자.
알았어. 아니면 나 그냥 가버릴 거야. 저기 다음 장소 봐.
그래, 여기가 다음 위치야.
얘들아, 이제 내려야 해. 새 승객들을 환영하자.
앞으로 가, 핑키. 승객들 태워야지.
와, 워. 너무 가까워.
좋아, 다들 내려. 새 승객들 출발하자. 우린 미스터 블랙에게 데려다 줄 거야. 어, 핑키 봐봐. 올바른 길을 찾으세요. 버튼을 이용하세요. 라고 써 있어.
그래, 사이먼. 이거 너무 헷갈려. 같은 카트 타자.
그냥 남자친구랑 같이 있고 싶은 거잖아. 그럼 내가 이거 해도 되겠지? 하하하. 미안, 핑키. 이제 같은 차 타게 됐네. 핑키, 대체 우린 뭐 해야 해?
버튼 누르라고 써 있는데 초록색 버튼 말하는 걸까?
음, 여기에 슬라이더 누르라고 돼 있어. 눌러보자. 어라? 아무 일도 안 일어나네? 이 버튼들은? 오, 왼쪽, 오른쪽 고르래. 핑키, 뭐 고를까?
응, 나 맞게 생각하고 있어.
뭐? 아니지. 왜 우리가 오른쪽 클릭해? 우린 왼쪽 길에 있는데. 왼쪽 고르고 가보자. 오, 작동한다. 계속 가자. 안 돼. 다시 해보자, 핑키. 어라, 왜 레일이 저쪽에 있어?
이 버튼 누르면 우리를 들어 올릴 거야.
우와, 핑키, 천재야. 이제 앞으로 천천히 가자. 근데 이제 뭐 하지?
슬라이더가 오른쪽에 있으니까 오른쪽으로 가야 한다는 뜻이겠지.
좋아, 핑키, 버튼 누르자. 도착했어. 다음은 뭘까? 와, 또 나선형이야. 출발!
우와, 이건 엄청 높이 올라가는 것 같아.
그래, 여기가 이 맵에서 제일 높은 지점이래. 경치 감상하라고 써있지만 그럴 시간 없어. Go go go. 우와하하하하. 또 낙하다. 우와, 대박. 어, 이 표지판 뭐래? 레일이 사라진다.
그럼 우리
그래, 전속력으로 달리자. 사라지기 전에. 우와, 진짜 무서웠어. 그리고 또 검은 레일이 있어.
이건 더 길어?
가자, 가자, 가자. 세상에 무서워. 핑키, 우리 아직 부하들 여덟 명 다 있어.
좀 놀라운데?
그래, 내 말이 맞아. 이 레일 사라질 때까지 기다릴게. 다시 생기면 바로 가자. Go go go. 안 돼, 너무 늦었나 봐.
우리가 해냈어.
핑키, 다음 구간 도착했어. 교통체증 엄청 심해. 사고 내지 마. 이유가 있어.
봐봐, 진짜 움직이는 차들이 있어. 사이먼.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그냥 앞차 바짝 따라가는 수밖에. 속도 올리고 가자. 이 차 따라가자. 안 그러면 다른 차랑 부딪혀. 너무 빨라도 안 돼.
조심해. 바로 뒤에 차 있어.
어우, 진짜야. 속도 좀 올려야겠어. 커브 빠르게 돌자. 어우, 세상에. 거의 수직이야, 핑키. 빨리 빨리 빨리. 낙하 지점으로 달려. 뒷차 진짜 바짝 붙었어. 커브 돌고 직진.
우와, 우와, 차들이 우리 거의 칠 뻔했어.
진짜 무서웠어, 핑키. 그리고 봐봐! 미스터 블랙이 웬다를 가둔 곳 가까워지고 있어.
라이언, 웬다가 무사하길 바래.
응, 나도 웬다가 있을 것 같아. 어, 핑키, 도착했어. 이제 초보들 내려줘야 해.
음, 폰, 승객들 다 어디 간 거야?
모르겠어. 빠른 교통체증 구간에서 떨어졌나 봐. 자, 이제 미스터 블랙의 은신처로 가자. 뭐? 이 레벨은 승객이 필요 없다고? 너무 늦었어. 그리고 이건 가장 어려운 레벨이라는데.
모르겠지만 우리 떨어질 것 같은 느낌이야.
걱정 마, 핑키. 내가 있어. 어, 이건 아닌 것 같아. 잠깐, 저기 금속 레일 위로 올라갈 수 있어. 이렇게 올라가면 돼. 자, 가자. 우리가 해냈어, 핑키. 이게 가장 어려운.
그래, 너 첫 시도에 해냈잖아.
응, 내가 잘한 거지. 어우, 뭐야. 왜 여기에 커다란 틈이 있어?
음, 사이먼, 너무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
조금 뒤로 갔다가 속도 내서 점프하자. 진짜 의심스러워. 속도 올려서 그대로 가자. 다행히 안 떨어졌어. 미스터 블랙의 은신처 정말 코앞이야. 핑키, 봐봐. 더 많은 틈이 있어.
속도 줄여. 우리 떨어지면 안 돼.
오, 안 돼. 괴물을 물리칠 수 있겠는가? 라고 써있어. 방법은 전속력뿐이야. 가자. 우리가 웬다를 구하러 간다. 우와, 대형 낙하와 결승선. 위!
가자, 우리 해냈어.
드디어 웬다를 구했어. 왜냐하면 부하들을 전부 제 시간에 내려줬거든. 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영상 더 보고 싶다면 지금 화면에 있는 다른 영상을 클릭하세요. 구독도 잊지 마세요.
구독해줘.
안녕.
잘 가.